보라미티비 구독해주세요. 잘 봐. 귀여운 뿌뚜뚜. <laughs> 잘하지? 살려주세요. 어, 무슨 소리 못 들었어? 무슨 소리? 살려주세요. 어, 들었어, 들었어. 어? 어디서 나는 소리지? 여기요, 여기, 살려주세요. 중앙 차고지에서 소리가 나잖아? 우리 하나씩 열어보자. 두근두근. 먼저 노란색. 자, 이얍. 어? 아무것도 없는데. 그럼 난 파란색을 열어볼게. 하나, 둘, 셋. 오잉? 타이어버스잖아? 안녕. 여기도 아니고. 그럼 난 연두색을 한번 열어볼게. 하나, 둘, 셋. 어, 여기도 아니네. 그렇다면 마지막 남은 이곳! 두근두근 다 같이 열어보자. 하나, 둘, 셋. 어, 거기서 뭐 하세요? 얼른 나오세요. 어, 시크릿 쥬쥬 요정들이잖아? 얘들아, 고마워. 우린 나쁜 마녀의 마법에 걸려서 저기에 갇혀 있었어. 너희 덕분에 이렇게 나오게 됐어. 너무 고마워, 얘들아. 아, 그랬구나. 우린 원래 엄청 커다란데 이렇게 작게 만들어버렸어. 우릴 다시 원래 모습대로 바꿔주라. 치링, 치링, 치리링! 마법의 채가 나타나라! 와, 이게 뭐예요? 이 마법북이 하란 대로 너희들이 해준다면 우린 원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어. 어, 신난다. 당장 할래요. 자, 첫 번째 미션이야. 나쁜 마녀가 우리의 모습을 이렇게 그림자로 가려버렸어. 우리의 모습을 다시 되돌려줘. 오케이, 알았어요. 자, 이걸 이렇게 떼어내서 여기 이 모습에 붙여줄게요. 자, 아이린 완성! 그 다음 릴리의 모습을 이렇게 떼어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릴리 완성! 이 그림자를 보니까 로사네요. 로사를 이렇게 맞춰서 붙여주면, 자, 마지막으로 여기 샤샤를 떼어내서 조심조심 샤샤를 이렇게 붙여주면, 와! 이렇게 예쁜 시크릿 쥬쥬 학생들이 완성!
참 잘했어요. 도장을 받았네. 좋아 좋아. 이대로 쭉 미션 성공만 남았어. 다음 미션! 나 시크릿 쥬쥬를 멋지게 색칠해주는 거야. 색칠을 완성해줘. 응, 내가 멋지게 색칠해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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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우 완성했어요. 아우, 내 팔 아파라. 아, 날 멋지게 색칠해줬네. 참 잘했어요. 미션 성공! 자, 그럼 다음 미션으로 고고! 어, 이건 좀 어려울지도 몰라. 여기에 있는 그림과 똑같이 오른쪽에 만들어줘야 되거든. 어, 그런 거라면 저한테 맡기세요. 자신 있어요. 자, 그럼 그림과 똑같이 한번 붙여볼까? 먼저 플레로마 성 맨 위에 있는 걸 여기다 붙이는 거야. 자, 붙이고 그 다음 멋진 밤하늘 스티커를 이곳에 채우고, 자, 그 다음 여기 부분에, 오, 이쪽이잖아. 이걸 떼어서 이렇게 붙여주고, 좋았어. 그 다음, 오, 여기 릴리의 한쪽 얼굴 붙여주기. 잘 붙여야 돼. 좋아. 그 다음 이쪽은, 음, 여기 샤샤를 가려놨군. 샤샤가 빠지면 안 되지. 샤샤를 붙여주자. 짠! 자, 그 다음 이쪽을 붙여줄까? 음, 그래. 이거, 이거구나. 여기에 있는 이 스티커를 떼서 잘 붙여줘야 돼. 좋아. 좋아. 붙였고, 이쪽 다리는, 음, 오, 여기군. 떼어서 이렇게 붙여주고. 오, 좋아. 그 다음 이쪽 부분은 이거였군. 자, 잘잘 떼서 여기 이렇게 붙여주자. 오, 이제 거의 다 끝났어. 이 발만 잘 붙여주면 되는데.
음, 이 발 스티커는 이게 맞았어. 오, 좋아. 그 다음 이 발 스티커는 이곳에. 맞나, 맞나? 어, 아니잖아. 아, 옆이었어, 옆. 이 옆에를 이렇게 붙여주고. 오, 마지막. 마지막은 아주 쉽지. 마지막은 여기지. 자, 붙여주면 짜잔! 왼쪽과 오른쪽이 똑같아졌지? 와, 너무 잘했어. 이것도 참 잘했어요. 네, 미션 성공. 다음 미션으로 넘어가자. 자, 다음 미션은 이 멋진 무대를 시크릿 요정 쥬쥬로 꾸며주는 거야. 예쁘게, 자유롭게. 오, 이런 거라면 이 뽀로로가 자신 있다고요. 나한테만 맡겨주세요. 음, 멋진 스티커들이 많이 있는데. 어, 여기 왕자님을 한번 붙여볼까? <laughs> 왕자님을 이 무대의 맨 위 이쪽에 이렇게 붙여보겠어. 그리고 시크릿 요정 쥬쥬도 주인공이니까 왕자님 옆에 이렇게 붙여주는 거야. 어, 예쁜데? 그리고 여기 이렇게 양옆에 요정들을 붙여주는 거지. 자, 여기도 이렇게 붙이고, 어이구. 자, 그 다음 릴리도 이곳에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 샤샤도 이렇게 붙여주면 멋진 요정들의 무대야. 자, 그렇다면 더 예쁘게 꾸며주겠어. 자, 이 스티커로 무대를 꾸며주고, 자, 이렇게 룰루도 무대에 출연하는 거지. 룰루가 이 무대에도 이렇게 누워있어. 귀여운데? 예쁜 보석으로 무대를 꾸며줄 거야. 짠! 어때? 멋진 시크릿 쥬쥬 요정들의 멋진 무대가 완성됐다고!
와, 축하 축하해. 이번 미션도 성공. 다음으로 가볼까? 자, 이번 미션은 숨은 그림 찾기야. 우리 한번 달라진 그림을 찾아볼까? 여기에 있는 그림이랑 여기에 있는 그림이랑 다른 그 부분을 동그라미 쳐줘. 음, 오, 여기 지금 얘가 아예 다르군. 그 다음 색깔이 달라. 얘랑 그리고 얘가 포즈가 달라졌어. 음, 또 달라. 어, 여기 플레로마 성이 있네. 또 있을까? 랄랄라, 랄랄라. 어, 여기 리본이 달라. 정답! 미션 성공! 잘했어. 이번 미션은 이렇게 흐릿흐릿해진 요정들의 얼굴을 그리고 옷을 뚜렷하게 만들어줘. 알았어, 나만 믿으라고. 자, 여기 예쁜 원피스 그리고 얼굴까지. 짜잔, 완성! 이렇게 샤샤의 얼굴을 완성! 쥬쥬의 얼굴도 완성! 완성! 그 다음 이 얼굴도 완성! 여기도 완성! 옷도 완성! 예쁜 드레스 치마를 이렇게 붙이면 완성! 신발도 신겨줄게. 이쪽도 짠! 좋았어. 어때 어때요? 예쁘죠? 내가 미션 성공했나요? 그래, 미션 성공! 참 잘했어요. 이제 마지막 미션으로 넘어가 볼까? 자, 다들 이게 보이지? 이 미로를 통과해서 플레로마 성으로 갈 수 있게 도와줘. 자자, 미로 찾기는 이 뽀로로님한테 맡기시라고요. 출발! 짠짠짠짠 짜자자자잔. 이쪽으로 갈까? 그래. 짠짠짠짠. 가운데를 지나서 짠짠짠짠. 슝. 오, 이곳으로 한번 가볼까? 오른쪽이냐 왼쪽이냐? 왼쪽! 빠밤! 룰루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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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랄라. 도착! 빰빠람빠밤. 와, 마지막 미션까지 멋지게 성공했네. 얘들아, 정말 고마워. 너희 덕분에 우리가 제 모습을 찾게 됐어. 치링 치링 치리링. 마법책의 기운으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라.
와, 우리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어. 어, 얘들아 정말 고마워. 다 너희 덕분이야. 와, 정말 잘 됐어요. 아, 원래 모습이 훨씬 좋아요. 아, 신난다. 우리가 해냈다. 어, 어, 으, 으, 어떡해. 너무 열심히 스티커를 붙이느라 우리 머리카락에 붙은 것도 몰랐네. 아! <laughs> 오늘의 퀴즈. 오늘 요정들을 도와서 미션을 성공시켜봤는데요. 어떤 요정을 도와줬나요? 정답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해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여기를 누르면요, 구독이 되고요. 여기와 여기를 누르면 다른 재밌는 영상을 볼 수 있어요.